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게 오전에 이 벌이 죽어나 소문 앞에 상황을 촬영해서 올렸고요. 또 내검한 영상도 내가 올렸습니다. 벌이 많이 죽었지만 이제 정상으로 돌아와 가지고 아주 잘 되고 있다고 올렸고요. 지금은 이제 오후에 이거 보온 덮개를 덮어주기 전에 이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니 지금 소비소충이 있어요. 이 겨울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벌통 안에 가온판을 저는 설치를 했거든요. 벌통 안이 따뜻하니까 소비소충이 있고요. 이 소비소충을 지금 내가 잘 못해서 있는 겁니다. 자, 이걸 잘 보세요. 자, 요 비닐을 벗기지 않았기 때문에 소비소충이 있는 겁니다. 요게 가상이거든요. 보통 가상이 없는 분들 대부분 가상을 안 치요. 가상을 않는 분들은 여기 없으니까 그냥 여기 화분떡 올려놓고 바로 이게 개포를 덮잖아요. 저는 가상이 있기 때문에 화분떡 위로 공간이 남는다고요. 그래서 이거 비닐을 내가 벗기지 않은 게 잘못이에요. 화분떡 위에 비닐을 벗겨버리면은 벌들이 위로 올라오니까 소비소충이 나오면은 다 처리를 합니다. 지금은 비닐이 있기 때문에 벌들이 머리 위에 꽉 막혀 있으니까 이거 처리를 못한 거예요. 그래 지금 소비소충이 있다는 걸 내가 발견을 하고 비닐을 제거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요 가상이 있기 때문에 높잖아요. 그래서 요 화분떡 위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벌들이 위로 올라와서 소비소충이 여기 이렇게 증식을 하지 못합니다. 알을 낳는 것까지는 못 막을 수도 있어요. 이 소비소충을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소비소충은 요 벌보다 조금 큰 나방이에요. 나방이 소문으로 들어온다고요. 날라서 막 벌들이 막아도 어떻게든지 들어와요. 들어와서 여기다 알을 낳습니다. 그럼 그 소비소충이 여기다 알을 낳고, 작년에는 제가 소비가 참 많이 망가졌는데요. 올해는 소비가 망가진 건 없어요. 그만큼 벌들이 건실하고 강했다. 벌들이 강하면 이 소비소충이 내 소비로 못 들어가요. 그런데 벌이 약하면 이 소비소충이 소비를 다 파먹어서 소비를 못 쓰게 만듭니다. 저는 올해 그런 걸 한 개도 없었고, 그 대신에 소비소충이 여기에서 이렇게 크게 자라면은 고치를 만들고 여기 나방이 돼서 다시 날아가요. 그래서 이 소비소충이 벌한테 직접적인 피해는 안 주지만 벌들한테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고, 그 벌통이 지저분해지고 자칫하면 소비를 갉아먹기 때문에 내가 소문 앞에 말벌은 안 잡히지만 말벌 트랩을 반드시 설치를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말벌 트랩에 말벌은 제 경우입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2년 동안 이 말벌 트랩 20개 설치해 가지고 딱 한 마리 잡혔어요. 그것도 왕탱이 아주, 아니 장수 말벌. 그렇게 큰 말벌이 <laughs> 거기 왜 들어갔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문고리 밟은 격으로 어쩌다 하나 잡힌 거고요. 제 경우 말벌 트랩에 말벌은 절대로 안 잡힙니다. 그 대신에 소비소충 나방하고 파리가 아주 잘 잡혀요. 그래서 양봉장에는 반드시 말벌 트랩을 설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말벌 끈끈이도 원래 말벌을 잡으려고 설치를 했지만 말벌은 단 한 마리도 안 잡혔어요. 그러나 말벌은 안 잡히지만 소비소충 나방하고 파리가 무진장 잡힙니다. 그래서 양봉장에는 말벌은 안 잡히지만 말벌 트랩하고 말벌 끈끈이를 꼭 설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그 여러 번 올렸어요, 여름에. 오늘 영상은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요거는 내 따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요거는 따로 영상을 만들고, 지금은 요걸 며칠 전에 올렸던 거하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여기에 벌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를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를 만들어 올려놨더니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도 달아주셨고, 뭐 연락도 주셨고, 문자도 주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저한테 이제 조언을 주신 거를 내가 충분히 참조를 했고요. 그 중국산 또 이렇게 그 사양기도 있고, 저는 뭐 자동 사양을 1년 내내 했었어요. 페트병 사양도 했었고. 그런데 일단 제가 사용하는 현재로서는 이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만든 게. 다른 분들이 볼 때는 아이고 왜 힘들어서 이런 쓸데없는 짓을 하나 이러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나쁜 마음으로 그런 게 아니라는 거 제가 압니다. 충분히 저를 도와주시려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신 건 아는데요. 제가 하여튼 요거 만든 요 벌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가 저로서는 가장 좋기 때문에 또다시 얘기를 하는 거고. 자, 보세요 지금. 자, 요렇게 만드니까 여기에 요거는 물입니다. 물하고 여기는 사양액을 넣어 주었는데요. 자, 보세요. 지금 이건 다른 벌통입니다. 이건 다른 벌통을 또 뚜껑을 열고 보는 겁니다. 여기에 두 개가 있는 것은 저도 처음으로 이거 연구를 해서 만든 거니까 이건 처음에 내가 잘 못 만든 거예요. 잘 못 만들었지만 사양액을 채워서 넣어 주었더니 이 안에 벌들이 있기 때문에 안 꺼내고 그냥 놔두는 겁니다. 이 사양액이 한 방울도 안 나올 때까지 다 먹고 벌들이 안 들어가면 그때 꺼내려고, 그리고 여기에 사양액 이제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를 만들어서 넣어준 거고요. 지금 보세요. 벌이 이것도 빠져 죽긴 죽어요. 그러나 여기에 빠져 죽는 벌은 일단은 벌이 죽어야 될 벌이 죽은 거니까 뭐 별 문제가 없고요. 그렇지 않은데 죽으면 여기다 사양액을 많이 채웠기 때문에 죽은 겁니다. 사양액을 5mm만 내가 채우라고 그랬어요. 아무리 많아도 1cm 이상 채우면 뭐 빠져 죽죠. 당연히 빠져 죽으니까. 그러나 빠져 죽은 벌도 금방 건져낼 수 있잖아요. 눈에 훤히 보이니까 핀세트를 넣어 가지고. 그래서 이 벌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가 아주 좋다. 물론 사양액을 많이는 못 보줍니다.
자, 요건 또 다른 벌통입니다. 다른 벌통에 이렇게 벌 빠져 죽는 요거는 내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런 식으로 넣었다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넣었고 이렇게 만드는 거는 이전에 올린 영상에도 설명을 했지만 잠시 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다른 분들이 볼 때는 참 쓸데없는 짓을 한 것 같지만 제가 사용하면 할수록 너무나 잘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 꼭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참고하셔서 하실 분만 하시고 일단 사양액을 많이 부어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래, 요건 여기까지만 하고요. 요 사양액, 요거 지난번에 내가 벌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만드는 방법 올린 그 화면 그대로 내가 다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걸 보세요. 자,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요 사양기, 이게 광식 사양기잖아요. 이게 양봉을 해서 3,000원씩 판매를 한다고요. 여기에다 나는 스폰지를 집어넣습니다. 스폰지를 그냥 넣은 게 아니고 스폰지가 이게 화공약, 그러니까 합성 제품이잖아요. 자연 제품이 아니고 이게 벌이 죽을 수가 있으니까 저는 세탁기로 돌렸습니다. 세탁기로 개세탁을 하고 헹굼을 여러 번 해서 완전히 뭐 벌한테 해로운 물질이 빠져나가게 한 다음에 집어넣고, 스폰지를 집어넣고 여기다 사양액이나 물을 부으면은 이게 모세혈관 현상으로 심지같이 타고 올라온다고요. 그러니까 벌이 빨아먹으면 빨아먹는 만큼 밑에서 올라오는데 이게 맹물같이 많이 올라오지 않고 조금밖에 안 올라오지만 어느 정도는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다 채울 때는 이 스폰지에 사양액이나 물을 흡수를 해야 되니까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매일 채워줄 때는 여기서 5mm 내지 1cm 미만으로 채워주시라고, 조금만. 그리고 내가 해보니까 벌통이 조금씩 앞에가 낮게 돼 있거든요. 이게 기울어지니까 이쪽으로 고여요. 그래도 내가 볼 땐 별 문제 없어요. 여기 벌이 설사 한 5mm에서는 빠지지 않지만 1cm를 채웠을 때 벌이 빠질 수가 있지만 죽는 벌도 있을 수가 있지만 대부분 여기가 깊이가 깊지 않기 때문에 빠져나오고 벌들이 먹어버리니까 금방 낮아진다고요. 그러니까 죽은 벌도 금방 꺼낼 수 있고, 제가 해본 결로는 지금 제일 좋아요. 자, 이렇게 만들었고, 이게 물이나 사양액을 집어넣으면 스폰지가 위로 올라와요. 그래서 올라오지 않게 여기다 피스를 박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사양액을 채워도 스폰지가 안 올라오죠. 피스를 박았고 요 피스를 잘라냈어요. 잘라내고 이렇게 글루건으로 떼웠다고요. 그러니까 짱짱하죠. 이게 나무 목사양기잖아요. 제일 싸잖아요. 3,000원짜리. 이게 오래되면 막 벌어지고 휘어지고 그러는데 이렇게 피스로 딱 박아서 이쪽 저쪽 다 글루건으로 떼웠기 때문에 짱짱하고, 여기도 글루건으로 이렇게 두툼하게 떼워놨습니다. 그러니까 소비나 벽에, 벌통 벽에 붙어 가지고 여기에 벌이 끼어서 죽을 일도 없고, 요게 광식 사양기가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걸 이렇게 직접 만드실 수도 있고, 이렇게 내가 다 공개를 했으니까 저한테 의뢰를 하시면 내가 5,000원에 만들어 드린다고 그랬고요.
그러니까 이걸 뭐 저한테 이거 의뢰하신 분은 아직까지는 한 분도 없습니다만, 이대로 써보시던지 본인이 좋으면 그냥 써도 되고, 광식 사양기에 그냥 여기다 철만 끼워서 써도 됩니다. 그러나 저는 광식 사양기를 청소를 몇 번 해봤어요. 그 바람에 사양기도 많이 망가졌지만 벌 무진장 죽습니다. 이 속에 몰라서 그러지 사양기 한번 청소해 보세요. 뜨거운 물로 하지 마세요. 뜨거운 물 부으면은 사양기 줄줄 셉니다. 왜 그러냐면 사양기 만들 때 여기다 본드를 안 치러 않는 것 같아요. 그냥 타카를 받고 큰 그릇에 이제 이 밀랍을 녹인 물 속에다가 이걸 푹 담갔다 꺼내는 것 같아요. 밀랍으로 코팅만 한다고요. 저는 사양기 청소를 한답시고 뜨거운 물을 부었더니 밀랍이 다 녹으니까 줄줄줄줄 새요. 그래서 벌통이 지금 9통밖에 안 되는데 이번에 사양기를 50개를 샀어요. 지금 벌통 하나에 3개 안에서 5개씩 들어가 있다고요. 4개만 잡아도 얼마입니까? 36이잖아요. 이게 사양기가 50개나 들어갔다고요. 벌통 9통밖에 안 되는데. 1년 내내 자동 사양하다가 자동 사양기의 결점을 이제 발견했기 때문에 안 하고 지금은 요걸 씁니다. 요걸 쓰는데 그냥 광식 사양기에 여기다 저 철망에 지그재그로 이렇게 구부러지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얻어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벌 무진장 죽는다는 것만 아시고요. 요걸 하실 수 있는 분만 하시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여기에 벌 빠져주, 자칭 내가 만든 벌 빠져죽지 않는 사양기를 만들어서 이쪽에는 물, 이쪽에는 사양액을 넣고 지금 벌들이 바글바글 달라붙어서 먹고 있고, 요거는 처음에 저도 시행착오를 겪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짱짱하게 만들지 않고 그냥 스폰지바 집어넣었는데 여기도 사양액을 한번 채워줬으니까 벌들이 계속 빨아먹잖아요. 그래서 단물 다 빨아먹고 벌이 이제 안 붙어 있을 때 털어내고 이건 빼내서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번 영상은 오전에도 내가 벌이 이제 죽을 만큼 죽은 벌이 다 빠져나올 만큼 빠져나오고 응애도 다 이제 퇴치를 했고 벌이 그냥 반짝반짝 빛이 난다고 그랬어요. 지금 저 벌을 보세요. 벌이 얼마나 건강합니까? 며칠 전에 봤던 다 죽어가던 벌이 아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그 벌을 건강하게 아주 대변신을 시켜 가지고 다 죽어가던 벌을 살려냈습니다. 여기도 지금 소비가 이렇게 꽉 차 있던 거 벌이 하도 많이 죽어서 축소 축소 축소. 요거는 그래도 저 뭐 제일 작은 거지 다른 벌통은 다 이보다는 훨씬 많아요. 계산군도 좀 5통이나 되고요. 아주 양호합니다 현재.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